자, 오케이. 98번입니다. 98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A의 X는 7이지롱. 자, A의 B의 Y 제곱 뭐라고요? 7의 제곱이고요. 그 다음에 A, B, C의 전체 Z는 뭐라고? 7의 3제곱일 때, 자, 7의 뭐다? X분의 1 플러스 Y분의 2 빼기 Z분의 6입니다. 잘 보세요. 이걸 또 어떻게 하는지. 그때 ABC 관한 식. 잘 봐봐. A는 뭐다? ABC, 얘를 ABC에 관한 식으로 나타낼 거야.
7
맞지? 그럼 A는 뭐다? 7의 오케이, 친구. 좋구요. AB는 뭐라고요? 7의 오, 좋습니다.
왜?
이 친구. 곱하면 된다는 느낌 팍팍 오지 않습니까? 맞지?
맞습니다.
오케이. 그러면 ABC는 뭐다?
7의 Z분의 3.
7의 Z분의 3 친구를 했더니 아니야. 여기 6이거든요.
네.
그럼 기본적으로 윤재야, 이 새끼 6으로 만들려면 ABC에 뭐 해야 돼? 맞습니다. 제곱하시면 돼요, 윤재야. 제곱하면 뭐다? 7의 Z분의 6이 되겠죠. 그러니까 2를 곱하는 거죠.
네, 맞아요.
그러면 얘네들 전부 다 밑은 일단 뭘로? 7로서 통일 지금 되어져 있고요.
예.
맞죠? 이거 두 개는 더하려면 두 개를 어떻게 해야 돼? 당연히 맞습니다. 곱하면 어떻게 돼? A제곱 B가 뭐다? 7에 불러 빨리 X분의 1 플러스 Y분의 2야.
플러스 y분의 2.
맞지? 그런데 이번에는 이거를 지금 빼야 되는 상황이니까 뭐 한다? 나눠야겠죠. 맞습니다. 나눠야 됩니다. 이걸로 나누는 거죠. 즉 다시 말해서 ABC의 전체 제곱으로 나누면 인마이건 어떻게 된다고? Z분의 6이 되겠죠. 이해되십니까?
맞아요.
밑이 같을 때 나누면 빼기잖아. 밑이 같을 때 곱하면 더하기고 지수가. 그러면 내가 원하는 모양이 나왔죠?
BC 제곱분의
이거 찾는 거잖아. 이거 맞지? 약벌 차단이면 두 개 두 개 날아갑니다. 이거 왜냐면 전부 다 두 개거든요. 맞지?
네.
그러면 그렇죠. BC 제곱. BC 제곱분의 1이다가 정답이겠죠.
야, 저기 왜 A 제곱이야?
자,
어? 저기 왜 A 제곱이야? A 제곱이지. ABC 전체 제곱이니까. 아, 위에 A 제곱.
이거 두 개 곱했잖아. 건우야.
아, 예.
A 곱하기 AB니까 A 제곱 B.
아, 그럼 97번은요?
네? 안 물어봤잖아, 씨.
아.